쾌락의 끝은 어디일까요? 술, 마약, 스마트폰, 섹스, 설탕도 중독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날 박사방이니 목사방이니 하는 좋은 이름만 골라 붙인 범죄자들이 뉴스 일면에 자주 등장함으로써 우리 사회의 극단적인 쾌락주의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기름을 붓는 듯한 주장이 서양 고대 철학 키레네 학자들에게서 이미 나온 바 있습니다. 이들은 쾌락 중에서 가장 바람직스러운 것은 먹고 마시고 성행위를 하는 데서 경험하는 육체적 감각이다. 그리고 과거나 미래보다 현재의 쾌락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쾌락은 반드시 불쾌를 동반하기 마련인데 불쾌를 경험하지 않으려면 차라리 목숨을 끊는 편이 더 낫다고 하는 위험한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구레네, 키레네죠. 그러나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는 속담처럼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것이 훨씬 낫기 때문에 우리는 쾌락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 최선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를 영어식으로 하면은 살아있는 비극자가 죽은 영웅보다 더 낫다가 되겠는데요. 유튜브 강성률 철학티비 제구 다시 일 강 육체적 쾌락과 염세주의를 클릭하시면 여성 철학자들 이야기, 소신 공양, 그리고 인간이 느끼는 쾌락의 수치 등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